안녕하세요, RIKANG입니다. 오늘은 베테랑 시즌 D슛만 차면 다 들어가는 베테랑 벤테케입니다. 티티 시즌 칠 카도 사용했지만 베테랑 벤테케는 마름 체형이고 약발이 약간 심해졌는데 솔직히 에이아이 면에서는 베테랑 시즌이 조금 더 좋고 마름 체형이라 체감도 훨씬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다만 단점은 개인기성이 이성이라 은카 이상이 아니라면 힙브릭도 안 나가고 개인기 자체가 힘들어서 그걸 감안하고 사용하셔야 조금 플레이가 원활하게 됩니다. 심하게 못했어. 신점 관리를 좀 못해. 와, 진짜 벤테케 너, 너라는 애는 진짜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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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laughs> 벤테케 개인기 안돼 어차피. 어? 야, 야 벤테케 진짜 미립이 안 되는데? 야, 근데 이 슈팅 봐. 나와요.
뚝배기.
오, 벤테케!
뚝배기.
야, 모지스.
뚝배기.
이게 바로 벤테케.
뚝배기.
오! 매물 구하기도 존나 힘들어. 아, 벤테케! 아, 까비. 와, 벤테케 진짜 얘는 그냥 슈팅 머신이야. 아, 야, 지금 전기 나쁘지 않았어. 나이스! 오, 영... 야, 벤테케 그냥 때려. 모지스, 모지스, 모지스 쩔었어. 됐다. 야, 벤테케 진짜 이거 백 퍼센트 들어가. 와, 야, 벤테케 미쳤는데?